11월의 공기는 생각보다 차가웠다. 월요일 밤 민수는 사무실 불이 하나둘 꺼지는 것을 등으로 느끼며 엘리베이터에 올랐다. 손에 든 백팩은 이상하리만치 무거웠고 하루 종일 앉아있던 탓에 허리가 뻐근했다. 집에 도착하니 11시가 조금 넘은 시각. 현관문을 열자 익숙한 드라마 소리와 된장국 냄새가 뒤섞여 그를 맞았다. 거실 소파에는 어머니가 반쯤 누워 드라마를 보고 있었고 그 옆 작은 스탠드 아래에서는 아버지가 안경을 코끝에 걸친 채 책을 읽고 있었다. 왔냐? 아버지가 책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물었다. 네, 민수는 짧게 대답하며 가방을 내려놓았다. 씻고 나와 식탁에 앉으니 어머니가 전자레인지에서 데운 반찬 몇 가지를 꺼내왔다. 늦게 다니지 말라니까 얼굴이 반쪽이 됐네. 잔소리인지 걱정인지 모를 목소리였다. 괜찮아, 오늘만 좀 바빴어. 국을 한술 뜨며 민수가 대답했다. 식사를 마치고 방으로 들어온 그는 잠깐 눕고 싶다는 유혹을 애써 뿌리치고 노트북을 켰다. 내일 오전 대학원 수업에서 할 짧은 발표 자료를 마지막으로 손봐야 했다. 슬라이드를 넘기던 민수는 문득 멍하니 화면을 바라보았다. 대학 때 그 수업만 안 들었어도 지금 이러고 있진 않을 텐데. 그의 머릿속에는 몇 년 전 졸업 직전 학기에 수강했던 언어학 개론 강의실 풍경이 떠올랐다. 제2 외국어 선택을 미루다 학점을 채우려 아무 생각 없이 신청한 과목이었다. 그런데 그 수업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재미있었다. 사람들이 무심코 던지는 문장 속에서 숨은 규칙이 튀어나오고 언어들 사이의 공통점과 차이가 퍼즐처럼 맞아떨어졌다. 언어가 한 사람의 사고방식과 문화에 어떻게 스며드는지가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졌다. 그때 알았더라면 컴공 말고 언어학과를 갔을 텐데. 민수는 종종 너무 늦게 알아버렸다고 생각했다. 직장인이 된 후에도 퇴근하면 인터넷에 공개된 언어학 강의를 찾아들었다. 전자책 단말기에는 생소한 제목의 언어학 서적들이 하나둘 쌓여갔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본 공지 하나. 언어학과 대학원 신입생 모집. 에이, 내가 붙겠어? 반신반의하며 지원했다. 면접장에서는 교수들의 질문이 이상하리만치 또렷하게 들렸고 스스로도 놀랄 만큼 막힘없이 대답이 흘러나왔다. 언어를 공부해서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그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말했다.
잘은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냥 더 알고 싶습니다. 제가 매일 쓰는 이 한국어가 대체 어떻게 생겨 먹은 놈인지 끝까지 파고들어 보고 싶습니다. 교수들 얼굴에 떠올랐던 미묘한 미소를 그는 아직도 기억했다. 합격 메일을 받았을 때 민수는 노트북 화면을 한참 동안 덮지 못했다. 벅찬 기쁨과 함께 지독한 현실이 발목을 잡았다. 회사랑 이걸 병행할 수 있을까? 결국 그는 해보기로 했다. 낮은 회사원, 화요일과 목요일은 대학원생으로. 민수는 노트북 화면의 발표 슬라이드를 다시 훑어보며 나직이 중얼거렸다. 일단 이번 학기까지만 버텨보자. 화요일 아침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을 뜬 민수는 서둘러 옷을 챙겨 입고 집을 나섰다. 오전에는 대학원 수업, 오후에는 회사 출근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만원 지하철 안 사람들 어깨에 부대끼며 민수는 스마트폰 캘린더를 열었다. 빼곡한 일정이 한눈에 들어왔다. 화요일 오전 통사론 세미나 12걸, 화요일 오후 서비스 배포회의 15:00, 목요일 형태론 030, 언어 습득 15:00, 그 아래 11월 말에는 붉은 글씨로 프로젝트 마감. 그리고 12월 초부터는 기말 과제, 발표, 기말고사가 줄줄이 이어져 있었다. 그 틈에 논문 자격시험 준비라는 어설픈 메모도 보였다. 지하철 창밖으로 스쳐가는 회색 건물들을 보며 민수는 지난 3월의 어느 밤을 떠올렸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그녀가 그렇게 말했었다. 주말에도 노트북을 펴고 코드를 짜거나 논문을 읽는 민수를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데이트 중에도 과제 이야기를 꺼내고 야근이 생기면 약속을 미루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다고 했다. 나는 네가 항상 바쁜 사람 같아. 지금 여기 없고 어딘가 다른 곳에 가 있는 사람 같다고. 그 말이 이별 통보였다. 민수는 캘린더를 끄며 짧게 숨을 내쉬었다. 어쩌면 그녀의 말이 틀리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대학원 건물 앞에 도착한 민수는 굳은 어깨를 한번 돌려 풀었다. 코끝을 스치는 공기가 회사 앞과는 사뭇 달랐다. 학생들 특유의 어수선한 에너지, 아직 삶이 정해지지 않은 이들의 자유로운 걸음걸이가 느껴졌다. 다음 주까지 이 논문 세 편 읽고 각자 요약과 비판적 검토를 10페이지 분량으로 작성해 오세요. 수업이 시작되자 교수의 목소리가 강의실을 채웠다. 사방에서 연필 긁는 소리가 났다. 민수는 머릿속으로 빠르게 계산했다. 논문 3편, 10페이지, 회사 일정, 프로젝트 마감. 옆자리 동기가 힐끔 눈치를 보며 낮은 목소리로 물었다. 회사 다니면서 이거 다 하실 수 있겠어요? 민수는 짧게 웃었다. 야근 몇 번 하면 되겠지 뭐. 입에서 나온 말과 달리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그 주 금요일 회사 대회의실 공기는 묵직했다. 팀장과 기획자, 디자이너, 개발자들이 모두 모여 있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팀장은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 프로젝트, 올해 안에 검수까지 무조건 맞춰야 합니다. 기한을 넘기면 매출이 내년으로 잡혀서 올해 우리 팀 평가에 문제가 생겨요. 프로젝트 일정표에는 11월 말 붉은 데드라인이 그어져 있었다. 민수는 화면 속 날짜와 자신의 학사 일정표를 동시에 떠올렸다. 기말 과제, 기말고사, 그리고 프로젝트 마감. 팀원 몇몇이 민수를 힐끗 쳐다봤다. 그가 대학원에 다닌다는 사실은 모두 알고 있었다. 민수 씨, 화요일 오전에 수업 있으시죠? 그날 회의는 오후로 잡을게요. 목요일은 연차시니까 그날 일정은 빼고 생각합시다. 배려였다. 민수는 고맙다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알았다. 마감일이 다가올수록 이 배려가 무거운 눈치로 바뀔 것이라는 사실을. 회의가 끝나고 팀장이 민수를 따로 불렀다. 민수 씨. 팀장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말을 이었다. 공부하는 거 정말 멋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번 프로젝트는 회사 입장에서 올해 제일 중요한 일이라서요. 혹시 우선순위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의미는 칼날 같았다. 대학원 잠시만 미룰 수 없겠냐는 조심스러운 압박이었다. 이번 주 안에 제가 맡은 부분은 최대한 마무리해 놓겠습니다. 월, 화수 야근해서라도요. 알겠어요. 너무 무리하진 말고요. 팀장은 그렇게 말했지만 그의 표정엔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다. 퇴근길 엘리베이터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피곤에 절어 있었다. 회사를 그만둘까 생각이 스쳤다. 아니면 대학원을 휴학할까. 둘 중 하나를 놓지 않으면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은 기분이 그를 서서히 옭아매기 시작했다.
10월로 접어들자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냈다. 기침이 잦아지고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게 울렸다. 지하철에서 졸다가 한 정거장을 지나치는 건 예사였고 회사 화장실 거울 속 눈 밑에는 시커먼 그늘이 자리 잡았다. 병원 좀 가봐. 젊을 때 무리한 거 나이 들어서 다 탈나. 어머니의 걱정에 민수는 늘 똑같이 대답했다. 조금만 버티면 끝나. 과제를 하던 어느 밤, 거실에서 아버지가 그를 불렀다. 또 공부하냐? 책을 덮고 안경을 벗으며 아버지가 물었다. 네, 내일까지 내야 해서요. 민수는 노트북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대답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아버지가 다시 입을 열었다. 언어학이 그렇게 재밌어? 민수는 키보드 위에서 손가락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다. 네, 생각보다 훨씬요. 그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하다 천천히 말을 이었다.
머릿속에서 복잡한 규칙이 돌아가거든요. 우린 그냥 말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엄청난 계산을 하는 셈이죠. 언어마다 어떻게 닮고 또 어떻게 다른지도 신기하고 그게 문화나 생각에 어떻게 스며드는지도 계속 궁금해져요. 아버지는 말없이 듣고 있었다. 눈빛은 어딘가 먼 곳을 향해 있었다. 나는 잠시 후 아버지가 조용히 말했다. 네가 글을 쓰거나 가르치는 쪽으로 갈 줄 알았다. 어릴 때부터 책도 많이 읽고 말도 조곤조곤 잘했으니까. 컴퓨터 한다고 했을 때 사실 좀 의외였지. 민수는 멋쩍게 웃었다. 지금 하는 일도 재밌어요. 회사 일도. 그래, 네가 좋으면 됐다. 아버지는 짧게 말을 맺고 다시 책을 펼쳤다. 그들 사이에 얇지만 분명한 막이 쳐진 것 같았다.
12월 중순의 일요일 저녁 식탁. 뉴스에서 MZ세대의 잦은 퇴사와 이직에 대한 리포트가 흘러나왔다. 요즘 애들은 왜 저렇게 한 곳에 오래 있지를 못해? 아버지가 밥을 뜨다 말고 툭 내뱉었다. 뭐가 그렇게들 불만인지. 민수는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몸도 마음도 이미 한기였다. 한 곳에 오래 있는 게 능력은 아니잖아요. 생각보다 날카로운 목소리가 튀어나왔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옮길 수도 있는 거죠. 아버지는 눈썹을 살짝 치켜 올렸다. 네가 개발자 하는 것도 이제 와서 언어학 한다는 것도 솔직히 나는 잘 이해가 안 된다. 한 우물만 파는 것도 방법 아니냐? 그 말이 민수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다. 아빠 때랑은 세상이 달라요. 말이 빨라졌다. 평생 한 직장, 한 직업, 그런 시대 아니에요. 저도 다 생각이 있어요. 그래도 책임이라는 게 있지. 아버지의 목소리에도 힘이 실렸다. 회사에서도 네가 맡은 일이 있을 거 아니냐? 공부도 좋지만 하던 일부터 제대로 해야지. 저 대충 안 해요. 민수는 말을 끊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드릴 말씀은 많지만 지금은 너무 피곤해서요. 어머니가 급히 말렸지만 민수는 밥그릇을 덮어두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문을 닫고 나서야 심장이 요란하게 뛰는 것이 느껴졌다. 책상에 앉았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머릿속에 아버지의 말, 팀장의 말, 전 여자친구의 목소리가 뒤엉켜 울렸다. 한 우물만 파는 것도 방법 아니냐. 우선순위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넌 항상 다른 곳에 가 있는 사람 같아. 마우스 커서가 컴퓨터 화면의 학사정보 시스템으로 향했다. 휴학 안내 탭을 몇 번이나 열고 닫았다. 논문 자격시험 전까지는 비교적 자유롭게 휴학 가능. 그 문장을 수십 번 눈으로 훑었다. 다른 한편으로는 회사 메신저를 열어 팀장님 개인 사정으로 라는 문장을 쓰다 지우기를 반복했다. 회사를 그만두고 대학원에만 집중한다면? 생활비는? 부모님은? 언어학으로 먹고 살 수는 있을까? 대학원을 그만둔다면? 이렇게 어렵게 시작한 길을 그냥 접을 수 있을까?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는다면? 결정은 내려지지 않았다. 그저 머릿속만 시끄러웠다.
며칠 뒤 언어학 세미나 발표 날이었다. 민수는 PPT 파일을 열어두고도 한참 동안 화면만 응시했다. 야근과 감기 기운 탓에 준비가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았다. 발표는 최대한 또박또박 이어갔지만 중간쯤 교수의 날카로운 질문이 파고들었다. 지금 그 분석대로라면 해당 이론에 반례가 되는 데이터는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민수는 입을 열었으나 말문이 막혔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다. 강의실 안에 짧지만 무거운 정적이 흘렀다. 그 부분은 아직 충분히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더 공부해보고 다음 시간에 보충하겠습니다. 민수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을 흐렸다. 교수는 더 묻지 않았지만 민수의 귀에는 자신의 거친 숨소리만 크게 들렸다. 수업이 끝나고 동기 몇몇이 고생했어요 라고 건넨 말조차 위로가 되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지하철 창밖은 이미 캄캄했다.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민수는 생각했다. 여긴 내 자리가 아닌가 보다. 회사에서도 학교에서도. 그 순간 그는 세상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이방인 같았다. 연말이 가까워진 어느 토요일 밤, 민수는 물을 마시러 거실에 나왔다가 소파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아버지를 보았다. 테이블 위에는 작은 공책 하나가 펼쳐져 있었다. 무심코 집어든 공책에는 빽빽한 글씨가 적혀 있었다. 오늘 도서관에서 읽어준 동화, 토끼와 거북이. 아이들이 거북이가 왜 이겼어요? 라고 묻자 한 아이가 천천히 가서요 라고 대답함. 다른 페이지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다. 초등 1학년 아이가 고맙습니다를 고마워요로 바꾸어 읽음. 어른의 말과 아이의 말 사이의 거리. 그리고 페이지 한 구석 삐뚤빼뚤한 글씨. 민수가 언어학을 공부한다는데 어떤 세계를 보고 있을까? 한번 진지하게 물어보고 싶지만 괜히 부담 줄까봐 못 묻고 있다. 민수는 공책을 든 채 그대로 멈춰섰다. 가슴 안쪽이 묵직하게 내려앉았다. 그때 아버지가 눈을 떴다. 어, 앉았냐? 졸린 눈으로 아버지가 웃었다. 민수는 공책을 제자리에 놓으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빠, 도서관에서 아이들한테 동화 읽어줄 때 뭐가 제일 재밌어요? 예상치 못한 질문에 아버지는 잠시 눈을 깜빡이다 이내 허리를 세우고 앉았다. 재밌는 거? 같은 문장을 읽어줘도 애들이 다 다르게 반응하는 거. 어떤 애는 토끼가 불쌍하다 하고, 어떤 애는 거북이가 멋있대. 또 어떤 애는 왜 굳이 경쟁을 해야 하냐고 묻기도 하고. 똑같은 말을 듣고도 머릿속에서 저마다 다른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거지. 민수는 그 말을 언어학 시간에 배운 어떤 개념보다 더 뚜렷하게 이해했다. 은퇴하고 나서야 언어가 참 재밌다는 걸 알겠더라. 예전에는 시험 범위에 맞춰 가르치느라 정작 내가 즐길 틈이 없었지.
지금은 그냥 애들이 말하는 거 듣는 게 좋아. 아버지는 말을 이었다. 민수는 자연스럽게 자기 이야기를 꺼냈다. 저도 비슷해요. 대학원에서 배우는 게 결국 그런 거거든요. 아이들이 말을 어떻게 배우는지, 사람들이 서로 다르게 말하면서도 어떻게 알아듣는지, 존댓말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졌는지, 그런 것들이요. 아버지의 눈이 반짝였다. 야, 그거 재밌겠다. 너 그런 거 배우는구나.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부엌 시계 초침 소리만 또렷했다. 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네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겁이 났다. 네가 공부를 그만둘까 봐 겁이 난 게 아니라 너무 스스로를 몰아붙이다가 언젠가 한순간에 무너질까 봐. 민수는 처음으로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회사도 소중하고 대학원도 소중한데 둘 다 완벽하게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답답해요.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할 것만 같고요. 아버지는 아들을 잠시 바라보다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다. 인생이 언제부터 완벽했냐? 그는 웃었다. 나도 교사하면서 글도 더 써보고 싶었고 연구도 더 하고 싶었다. 그거 다 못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 실패라고 생각하진 않아. 아버지는 손가락으로 공책 가장자리를 천천히 두드렸다. 네가 지금 하는 선택이 꼭 최종 결론일 필요는 없어. 그냥 이 시기에 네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만 해라. 한 길만 가는 것도 좋지만 잠깐 옆길로 세어보는 것도 인생이니까. 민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가슴에 뻐근하게 박혀있던 회사와 대학원이라는 두 단어의 날카로운 모서리가 조금은 둥그러지는 기분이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회사 프로젝트는 가까스로 1차 마무리를 지었다. 잦은 야근과 주말 근무 끝에 마지막 배포를 마쳤을 때 팀장이 커피를 들고 민수에게 다가왔다.
고생 많았어요. 솔직히 중간에 걱정 많이 했는데 결국 해내네요. 민수는 뭉친 어깨를 풀며 웃었다. 다 같이 한 거죠, 뭐. 프로젝트가 끝나자 회사에는 잠시 숨 고를 틈이 생겼다.
하지만 민수의 머릿속은 논문 자격 시험이라는 새로운 단어로 채워졌다. 1월 중순에 있을 시험.
지정된 논문과 책을 읽고 필답형으로 개념과 비판을 써내야 했다. 이번에 떨어져도 여름에 기회가 한 번 더 있지만 한 학기 더 이 부담을 지고 싶지는 않았다. 민수는 휴대폰 메모장 제일 위에 두 줄을 적었다. 이번에 떨어지면 여름에 다시 보면 된다. 그래도 이번에 붙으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것이다. 시험을 준비하며 민수는 몇 가지 작은 선택들을 반복했다. 연말 뒤풀이 제안을 정중히 거절하고 집으로 와 책을 펼쳤다. 과제 마감과 회사 일정이 겹쳤을 땐 처음으로 지도교수에게 메일을 보냈다. 교수님, 직장일과 시험 준비가 겹쳐 과제 마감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혹시 제출 기한을 며칠만 조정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답장은 의외로 짧았다. 연구도 직업입니다. 무리해서 건강 잃지 마세요. 가능한 만큼 성의 있게 해오면 됩니다. 민수는 무리해서 건강 잃지 마세요 라는 문장을 여러 번 다시 읽었다. 그 말이 묘하게 가슴을 쓸어내렸다. 몸이 좋지 않은 날엔 새벽까지 버티지 않고 밤 12시가 넘으면 과감히 책을 덮고 잠자리에 들었다. 둘 중 하나를 완벽하게 해내겠다는 생각 대신 둘 다 엉망이 되지는 않게 이끌어가겠다는 조금은 느슨한 각오로 방향을 틀었다. 어느 날 저녁, 아버지가 작은 서점 봉투를 들고 들어왔다. 도서관 갔다가 서점에 잠깐 들렀다. 이 책이 눈에 띄어서 샀어. 봉투 안에는 언어를 주제로 한 얇은 에세이집이 들어있었다. 표지에는 말과 마음의 거리하는 제목이 적혀 있었다. 민수가 책을 넘기려 하자 아버지가 말했다. 앞장 안쪽 한번 봐라. 첫 장 여백에 볼펜으로 쓴 글씨가 있었다. 언어를 사랑하는 아들에게. 결과가 어떻든 네가 지금 언어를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이 나는 좋다. 아버지. 민수는 책을 덮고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고마워요. 겨우 한마디를 내뱉자 아버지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했다. 책은 읽다가 재미없으면 덮어도 돼. 근데 네가 이 공부는 아직 재미있다니까? 나는 그게 좋다. 그 말은 성공하라는 응원이 아니라 좋아하는 걸 조금 더 해봐도 좋다는 따뜻한 허락처럼 들렸다. 시험 전날 밤 민수는 책상 위 요약 노트와 프린트물을 바라보았다. 여기저기 번진 형광펜 자국과 빽빽한 메모가 지난 시간을 말해주고 있었다. 처음 내가 왜 이걸 시작했더라? 민수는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댄 채 눈을 감았다. 여러 장면이 스쳐 지나갔다. 우연히 들었던 대학 시절의 언어학 개론 수업. 피곤한 줄 모르고 논문을 읽던 수많은 밤, 천천히 가서요 라고 말하던 꼬마 아이의 목소리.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라며 돌아섰던 전 여자친구의 뒷모습. 우선순위를 다시 생각해달라던 팀장의 조심스러운 부탁. 그리고 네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라던 아버지의 낮은 목소리. 민수는 천천히 눈을 떴다. 이번 시험 붙든 떨어지든 나는 이 길을 끝까지 가본다. 다만 나를 망가뜨리지 않는 속도로. 시계는 밤 11시 반을 가리키고 있었다. 예전 같으면 새벽까지 책을 붙들고 있었겠지만 그는 스탠드를 끄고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눈을 감기 직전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여기까지 했으면 내일 할 만큼은 하겠지. 시험 당일 아침 민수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눈을 떴다. 부엌에서는 어머니가 계란을 부치고 있었고 아버지는 신문 대신 공책을 펴놓고 있었다. 오늘 시험이지? 네. 식탁에 마주 앉자 아버지가 밥을 한 숟갈 뜨며 말했다. 시험이든 뭐든 네가 해온 만큼만 하고 와라.
괜히 더 하려다 손 떠는 것보다 딱 너만큼만. 민수는 웃었다. 네, 너무 못 쓰면 여름에 다시 보면 되죠 뭐. 어머니는 작은 보온병을 그의 가방에 넣어주었다. 따뜻한 차야. 손 시리지 말라고. 민수는 가방 지퍼를 닫으며 말했다. 다녀올게요. 현관문을 나서며 뒤돌아보자 거실 한쪽에서 아버지가 조용히 손을 들어 보였다. 지하철 창문으로 겨울 햇살이 비스듬히 쏟아졌다. 민수는 무릎 위 요약노트를 마지막으로 훑어본 뒤 천천히 눈을 감았다. 심장은 크게 뛰지도 지나치게 잠잠하지도 않았다. 적당히 긴장된 평온함. 전철역을 나와서 강의실까지는 걸어서 20분 정도 걸린다. 찬 공기가 뺨을 스쳤다. 민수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는 시험장 눈앞에 섰다. 자격시험에 합격할지 떨어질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다만 그는 알고 있었다. 오늘 이 문을 여는 순간 회사와 대학원이라는 두 개의 시간표 위에서 흔들리던 지난 1년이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음을. 문이 천천히 열렸다. 그리고 민수는 한 걸음 자신이 선택한 방향으로 나아갔다.